BMW가 럭셔리 쿠페와 컨버터블 모델로 개발 중인 8 시리즈의 사진이 인터넷에 유출되었다. 커다란 그릴이 인상적이지만 지난해 선보였던 디자인 컨셉트 모델보다는 존재감이 부족하다. 헤드램프를 펜더까지 추켜 올렸고 그 아래의 공기흡입구는 사이즈를 줄였다. 사진의 각도 때문에 정확한 비율을 살피기 어렵지만 컨셉트 모델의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한 것은 확실하다. 아직까지 파워트레인은 추측만 가능하다. 직렬 6기통 3.0L 터보 엔진의 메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. 고성능 버전엔 V8 4.4L 트윈 터보가 오를 것이고 M760Li의 V12 6.6L 터보 엔진도 후보다. 변속기는 8단 자동이 유력하다. 알려진 것처럼 신형 8 시리즈는 6 시리즈의 자리를 대신한다. BMW 라인업 중 가장 윗급의 그랜드 투어러 GT가 될 것이다. 3월에 제네바 모터쇼를 데뷔 무대로 삼고 여름부터 판매될 전망이다.